죄인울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. 주여 주여 내가 비온다면 죄인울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.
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세요. 아멘. 주여 주여 내 말들 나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실 때에 나 부르세요. 아멘. 아멘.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. 아멘. 주여 주님 내가 기도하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 날 우리를 부르세요. 아멘. 만복근원 예수시여 위로하세요. 우리 주와 같으신 어디 있을까? 주여 주여 내가 기도하오니 죄인오라실 때 날 부르소서. 아멘 아멘. 할렐루야 할렐루야. 주님께서 이 자리에 함께 하십니다. 주님을 사랑하십니다. 아멘. 믿습니다. 주님을 바라봅니다. 마지막 때 천국의 날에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 <clears throat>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하늘에 빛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누고 계절과 날과 해를 구별하여라. 우주 공간에 떠 있는 것들은 하늘에서 빛을 내어 땅을 비추어라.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되었습니다. 하나님께서 두 개의 큰 빛을 만드셨습니다. 그중 큰 빛으로 낮을 다스리게 하시고 작은 빛으로 밤을 다스리게 하셨습니다. 또 별들을 만드셨습니다. 하나님께서 이 빛들을 하늘에 두셔서 땅을 비추게 하셨습니다. 또 그 빛들이 낮과 밤을 다스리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셨습니다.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습니다. 저녁이 지나고 아침이 되니 이날이 넷째 날이었습니다. 우리는 주님의 날들이 돼야 돼요. 내 시간이라고 내 바쁜 거에 다 허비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서는 안 돼요. 주님이 구별했다는 것은 내가 원하는 대로, 내가 하고 싶은 대로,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서는 안 돼요. 주일날은 더 주님과 함께 해야 돼요. 주일날 교회는 예배는 안 드려, 이렇게 기도는 안 해. 그리고 막 싸돌아다녀요. 그럼 더 힐링 될지 아세요, 여러분? 안 그래요. 절대 안 그래. 주일날은요, 주님과 함께 하세요. 만약에 산을 가도 들을 가도 뭐를 해도 기도하고 더 묵상하고 더 그게 이 세상에서 말하는 힐링이지, 산을 막 등산을 하고 뭘 한다고 그게 좋아진 게 아니야. 막 달린다고 막 기분이 좋다고 좋아진 게 아니야. 자유롭게 내가 막 근력 운동을 하고 그렇게 한다고 좋아진 게 아니라니까. 왜 이렇게 모른가 모르겠어 사람들이. 더 뻗쳐요. 더 힘들어. 주님과 함께 있는 시간들이 있어요. 아멘. 예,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. 예. 언제 어디서나 주님을 위한 시간. 아멘. 예.
그 주님과의 시간을 우리는 헷갈려서는 안 돼. 이 세상의 것은 예, 헷갈릴 수가 있어요. 헷갈릴 수 있어. 예. 헷갈릴 수 있다니까. 그러나 하나님의 것은 헷갈려서는 안 돼요. 할렐루야. 우리는 주님의 기도를 해야 돼요. 이게 짧은 기도든 긴 기도든 인생의 전체 기도든 예, 우리는 주님의 기도, 그런 진정한 영적인 이 호흡, 산소가 필요해요. 영적인 영의 이 숨이 필요해요. 여유로움. 그래야지 막 이 세상에서 막 자유가 있다고 싸돌아다니고 막 그런 나의 짜맞춘 자유가 되면 안 돼요. 주님이 주신 자유. 오, 오 자유. 오 자유. 그 진정한 자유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. 이 세상이 추구한 자유가 아니라니까요. 그래서 내가 막 뭘 할딱거리고 하는 것이 아니야. 아멘. 그러면 더 목말라요. 영육간에 목말라. 하면 할수록 뭘 한 것 같은데. 난 쉬지도 않고 뭘 했는데. 운동도 하고 뭐 쉬도 않고 했대. 뭐. 아파버린다 오히려 뭐 하면. 일도 하고 뭘 했는데. 더 때 공허해. 더 막 몸이 갱신을 못해요. 아, 부질없다. 근데 죽음이 오기 전에 그걸 깨달아야 되는데 죽기 전에 깨달았던 사람. 죽기 전에.
그건 어둠이에요. 주님께서 그 빛으로 그런 걸 깨닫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. 할렐루야. 그래서 말씀하신 것이 내 속에, 내 영육 간에, 내 모든 공간에, 우주 공간에 빛으로 떠 있어야 돼요. 빛으로. 그 빛으로 제대로 임하기를 바랍니다. 주님이 그 공간에 떠 있게 만들고 빛을 내어서 비춰줘야 된단 말이에요. 이같이. 비춰야 이걸 깨달아요. 비춰야 안단 말이지. 비치지 못하면 몰라. 뭔 말 했는지도 몰라요, 여러분. 그게 주의 말씀인지 아닌지 뭐 그 모르는 거야. 아멘. 그래서 우리는 그 빛으로 임하는 그 사랑과 능력을 받아서 온전히 주님 뜻 안에서 일어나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내 어둠을 가장한 그런 호흡과 숨을 쉬지 않도록 허락하시고 그런 어둠을 뜨게 만들지 않도록. 어둠은 어둠입니다. 어둠이 빛이 될 수 없습니다. 그러나 주님이 주신 생성되게 하는 빛이 있습니다. 그 빛을 임하고 빛이 떠야, 그게 비추어야 하나님 하신 그대로 살 수가 있고 하나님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지고 깨달아지니 주님 만들어주시고 그 빛을 지금도 다스리시고 운행하시니 주님이여 비추어 주시옵소서. 누구보다 우리를 사랑의 빛, 능력의 빛, 이 같은 정결의 빛, 하나님의 밝은 빛으로, 깨끗한 빛으로, 건강의 빛으로 함께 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고 부활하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 오라. 이곳에 좋은 샘 흐르도다. 수고의 샘이 없을지라도 이 샘에 오면 다 마시겠네. 이 샘의 솟눈물 강같이 흘러 온천하 만국에 다 통하네. 빈부나 귀천이 분별이 없이 다 와서 쉬고 또 마시겠네. 아멘. 이로 받아라 이 신들이 안다라. 바라라. 주님 만들어 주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. 비춰 주시옵소서. 그대로 될지어다. 아멘. 나라의 시로 말하라 이시. 생명수 샘물을 마신 자 마하다하하 목다시 마르지 아니하고 속에 솟아나 생수가 되어 영원히 솟아 늘 풍성해요. 아멘. 이 샘의 이름은 생명의 샘물 저수정 빛같이 늘 맑도다. 어린 양 보좌가 그 논이 되어 생명수 샘이 늘 그.